안녕하세요. 바뀐입니다. 오늘은 돌 세공 잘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우선 돌이란 어빌리티 스톤으로 각인을 맞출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므로 꼭 맞추셔야 합니다. 이 돌은 육십육 또는 육십칠 이상이 깎이지 않으면 그냥 쓰레기가 돼요. 육십육, 육십칠 이상을 깎아야 하는 이유는 각인을 최대한 싸게 맞출 때 딜러라면 원한, 직업 각인, 원하는 각인 플러스 플러스로 각인을 맞추는데 반지에 추가할 수 있는 추가 각인에서 원한 플러스 구와 직업 각인 플러스 구를 박아주어 돌에서 원한 육, 원하는 각인 칠 이상을 깎으면 최종 각인을 맞추기 쉬워집니다. 처음에는 이해하기 힘들 수 있지만 점차 각인에 대한 이해도가 생기면 엄청나게 쉬우니 걱정하지 마세요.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돌에는 등급이 있는데요. 네 가지 등급으로 나뉘게 됩니다. 여기서 희귀 파랭이와 영웅 보라는 세공 횟수가 너무 적어서 잘 이용되지는 않습니다. 여유가 있거나 전설과 유물돌의 비용이 얼마 차이나지 않는다면 유물돌 깎는 걸 추천드릴게요. 유물돌은 세공 횟수가 십 회나 되거든요. 돌을 구매하거나 얻으셨다면 세공 전에 주각인과 부각인을 고르셔야 합니다. 여기서 주각인은 칠 이상 깎으려고 하는 각인이고 부각인은 육 이상 깎으려 하는 각인입니다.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대부분의 딜러라면 부각인 육을 깎아야 할 것을 원한으로 두시고 캐릭에 따라 달라지지만 칠 이상 깎아야 할 주각인을 예를 들어 예둔, 기습, 슈차, 정읍 등 본인의 캐릭터 특성에 맞는 각인을 주각인으로 고르시면 준비 끝! 예를 들어 원한과 슈퍼차지 돌을 깎을 때 저는 주각인을 슈퍼차지로 골랐고 부각인을 원한으로 생각하고 시작할게요. 처음 시작 성공 확률은 칠십오 퍼센트이며 성공 시 육십오 퍼센트로 십 퍼센트씩 떨어지고 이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집니다. 세공 실패 시 십 퍼센트씩 성공 확률이 올라가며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. 시작 전 기본적인 국룰 알려드릴게요. 주각인은 칠십오 퍼센트, 육십오 퍼센트일 때 세공하고 부각인은 오십오 퍼센트일 때 눌러주며 감소각인은 사십오 퍼센트 이하일 때 눌러줍니다.
하지만 항상 예외는 있죠. 자, 실전으로 보여드릴게요. 처음 주 각인을 칠십오 퍼센트와 육십오 퍼센트일 때 눌러줍니다. 확률이 높으니 대부분 성공하는 편이며 혹시 육십오 퍼센트일 때 실패해도 괜찮으니 칠십오 퍼센트와 육십오 퍼센트일 때 주각인을 눌러줍니다. 다음 오십오 퍼센트일 때 부각인을 눌러주고 사십오 퍼센트로 떨어지면 감소각인, 오십오 퍼센트 주각인, 사십오 퍼센트 감소각인. 이렇게 감소각인이 붙는다면 다시 감소각인을 눌러줍니다. 오십오 퍼센트가 될 때까지 다시 눌러주시고 성공 확률이 육십오 퍼센트가 되면 주각인을 눌러줍니다. 여기서 심화 과정이 나오는데요. 위에 주각인은 이미 육까지 깎인 상태이며 남은 세공 기회는 세 번. 하지만 아래 육 이상을 깎아야 하는 부각인은 네 번밖에 성공하지 못했고 남은 세공 횟수도 세 번밖에 남지 않았죠. 주각인은 한 번만 성공해도 쓸 수 있지만 부각인은 두 번 성공하지 못한다면 쓰레기가 될 수 있으니 오십오 퍼센트일 때 주각인을 한번 눌러줍니다. 여기서 붙어도 좋지만 이렇게 실패한다면 부각인을 눌러줍니다. 이러면 주각인과 부각인 모두 기회가 두 번으로 바뀌게 되죠. 여기서 주각인은 칠 이상 높게 깎일수록 이득이니 부각인을 눌러줍니다. 운 좋게 성공했으니 사십오 퍼센트가 되면 감소를 눌러줍니다. 다시 성공 확률이 오십오 퍼센트가 되었는데 부각인도 육 이상 깎인다면 좋고 실패한다면 육십오 퍼센트로 부각인 성공 확률이 늘어나니 부각인을 눌러봅니다. 아쉽게 실패했지만 주각인을 눌러줍니다. 이미 원하는 육, 칠 이상이 깎였고 마이너스 각인도 삼으로 만족할 만한 돌이 나왔죠. 이렇게 하면 그나마 쉽게 육육 이상이나 육, 칠을 깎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운이 나쁘면 이렇게 칠, 오가 될 수도 있고 쓸모없는 사, 오, 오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다시 돌을 깎으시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선 삼삼삼 각인, 삼삼삼삼 각인 등 각인을 싸게 맞추는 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그럼 안녕!